Yeah. 인생은 언제나 외줄타기. 내 비전은 쟤네와 남다르지. 실수 한번 하면은 낭떨어지. 날 몰라본 선생 난 가마지. 미래를 고민해 어찌할지 알아봐 싶거든 멍청하지. 얘기하던 너는 피곤한지 내 눈을 피해서 도망갔지. 외줄타 그냥 외줄타 그냥 외줄타 외줄타 그냥 외줄타 그냥 외줄타. 배고파 너무 외로워 또 난 계속 가. 외줄타 그냥 외줄타 그냥 외줄타. 벌써 고일 이제 서른 티는 버려도 내가 걱정되면 때리지 말고 날 안아줘. 너의 위치가 너거나 나거나 비슷하거나 뭐 결국 같은 사람인걸 너도 내게 말했죠. 조심해 중심 못 잡으면 나가리 떨어지고 나면 평생을 따까리 하기 싫으면은 존나 버텨야지. 죽을 때까진 전부 다 외줄타기. 노래나 빨리 내라고 말했던 새끼들 내리시지 고개. 나 말했지 인생은 외줄타기 조항일처럼 해볼 테니까 고개 사.